봄이 비 맞는 거에 별로 신경 안 쓰네. 비 안 오나 이칸다.
뭐, 진동 오는 거 보니까 답장이 안.
비 오니까 아무도 없다. 우리 세상이네. 알까? 자기 몸이 젖는 걸. 그냥 별 생각이 없어 보여서. 몸에 물이 맞는데 왜 아무 생각이 없지?
봄아, 니 별 생각 없어 보인단다.
<laughs> 별 생각 없는 강아지. 가자! 냄새가 달라서 똥을 안 싸려고 하나?
발 느낌이 달라서. 발 냄새.
봄이야 가자! <laughs>
발바닥 젖은 거 봐. 아이고.
가자! <laughs> 이거
왜 갑자기? 그 발로 안기려고.
가자! 옳지!
아.
이 기분이.
에어컨 틀어서 그런가? 이쁘다.
나도.
응?
이쁘다.
색깔 봐.
이거 이쁜데.
이거는 필터라니까 중간에 끼우는 거 같다.
아니, 아, 이거 쓰고.
한 개만. 아, 안에 하나 들었네.
이건 들고 있어. 가지고 있어. 폼 클렌징 같이 생겨.
샴푸도 이쁘다. 그때 뜯어야겠네. 쓸 때 뜯어야겠다.
아니, 이거 지퍼팩 있으니.
잠깐만. 약 되게 타블릿처럼 생겼네.
응.
약처럼 생겼네. 스파 이것도. 봄이야! 봄이 들어가!
왜 들어? 뜯어요. 어떻게? 네. 나도 아는데 못하면 바보다.
이 말 그래 하면 내가 저장 못 찍겠다고. <laughs>
아, 맞네.
응, 다시. 응, 다시. 봄이 물 먹어.
이거를 뭐 이렇게 하면 좋아한다고? 샤워기보단 덜 싫어하네.
오, 좋아. 그렇지.
우와, 이거 폼 클렌징 같다.
우와, 그거 샴푸 좀 보였어.
냄새 좋다.
좋아.
어. 좋은데 이거? 넣는다.
오.
오.
오. 오, 거품 쩐다. 봄이.
<laughs> 봄이 앉아.
어, 잘한다.
아, 지워라.
어?
귀 찰랑찰랑거리는 귀를 위해.
봄이.
결론, 샤워기는 별로 안 싫어하는데. 쭈쭈! 잠깐만. 좀 짜내고. 정말 아이씨, 땀 범벅이다.
음.
어? 잘 닦이네. 아!
야, 이거 젓는 거 뭐야?
물!
그거 있는 거 아니지?
<laughs> 아, 나 몰라서 묻는 줄.
어이가 없네.
쿠션 베리는 어떡해?
내려와야지. 말려야지, 밖에.
아니, 일단 이렇게 말리는 거 한번 찍었어.
아,
다 했다! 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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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